네, 송가인입니다. 새해 들어서 처음 영상 한번 찍습니다. 오늘 주말이라 또 산에 올라왔고요. 지금 산에 올라온 이유는 산에 간다고 했더니 많은 분들이 거기 왜 가냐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그래서 시간 날 때 지금 이렇게 보이면 이제 산, 여기 능선 밑에 이렇게 기존에 쌓았던 나무들 정리가 안 된 것들을 이렇게 지금 흩어져 있거나 저 밑에 이렇게 쌓여 있는 것처럼 예쁘게 좀 정리를 하고요. 송이 처리되면 이렇게 능선으로 걸어가는데 많은 걸림돌이 돼서 제대로 다닐 수가 없었습니다. 그래서 이걸 빨리 내려야만 송이에 조금 더 집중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움직이는 동선이 편안할 것 같아서 이렇게 사람을 붙여서 쓰면 좋겠지만 운동 삼아 정리하려고 합니다. 자, 2024년 송가인은 이렇게 겨울을 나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 알리고요. 여러분들도 새해에는 하고자 하는 일 잘 되시길 바랍니다. 자, 모두 행복하세요. 어떻게 정리되는지 사회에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. 네.